포르투갈 리스본 벤피카의 세이샬 훈련센터에 마련된 임시 스튜디오에서 방송 사고에 가까운 돌발 상황이 발생했습니다. 독수리 군단 벤피카의 현 수장 조제 무리뉴는 다가올 스포르팅 리스본과의 더비 경기를 앞두고 국영방송 RTP와 15분간 독점 인터뷰를 진행 중이었습니다. 시계가 16시 58분을 가리키자 PD는 종료 사인을 보냈습니다. 하지만 리포터가 작별 인사를 하려던 찰나 무심코 의례적인 질문 하나를 던졌습니다. 감독님, 혹시 최근 공개된 손흥민 다큐멘터리 마지막 퍼즐을 보셨습니까? 대충 대답하고 자리에서 일어나는 대신 무리뉴는 돌연 태도를 바꿨습니다. 당황한 PD를 무시한 채 그는 카메라맨에게 계속 찍으라는 수신호를 보냈습니다. 방송 끊지 마. 무리뉴가 특유의 명령조로 말했습니다. 다음 뉴스는 취소해. 이 이야기를 해야겠어. 그 다큐멘터리가 감히 담아내지 못한 이야기들이 나한테 있거든. 그렇게 포르투갈 시청자들은 옛 제자를 향한 스페셜 원의 감정적이고 날이 서 있으며 충격적인 30분간의 독백을 목격하게 되었습니다. 평범한 스포츠 뉴스가 유럽 전역으로 퍼지는 미디어 이벤트로 변모하는 순간이었습니다. 예언자의 통쾌한 복수, 상업용 선수 라는 편견을 부수다 무리뉴는 특유의 썩소를 지으며 이야기를 시작했습니다. 자신이 옳았음에도 세상이 무시했을 때 짓는 그 표정이었습니다. 그는 날카로운 전술적 식견으로 다큐멘터리 공개 후 뒤늦게 손흥민을 찬양하기 바쁜 영국 언론을 조롱했습니다. 영국 기자 양반들이 영화를 보고 감동해서 눈물을 짜내며 찬양 기사를 쓰는 꼴을 봤어. 무리뉴가 비꼬듯 입을 열었습니다. 우습더군. 당신들 기억력은 금붕어 수준이야. 5년 전으로 돌아가 보자고. 내가 토트넘에 부임해서 손흥민은 월드 클래스다라고 선언했을 때 바로 당신들이 비웃었어. 내가 데니얼 레비 회장의 환심을 사려고 과장한다거나 한국에 유니폼이나 팔려고 립서비스 한다고 기사를 써댔지. 그가 테이블을 내리쳤습니다. 난 감독이야. 난 광고 모델을 보지 않아. 난 전술적 괴물을 본 거야. 내가 해리케인에게 이 선으로 내려가라고 했을 때 내게는 상대를 끝장내기 위해 70m를 10초 만에 질주하고 공을 뺏기면 즉시 왼쪽 풀백 자리까지 뛰어와 수비해줄 사람이 필요했어. 손흥민이 그걸 해냈어. 2020년 맨시티전에서 그는 12별 1로미를 뛰었고 수비수보다 태클을 많이 했으며 결승골까지 넣었어. 그는 그 더럽고 힘든 궂은 일을 얼굴에 미소를 띠고 해냈다고. 이 다큐멘터리는 손흥민이 미디어 상품일 뿐이라고 떠들던 놈들의 뺨을 갈기는 격이야. 나는 천사의 심장을 가진 살인기계를 창조 아니, 깨웠을 뿐이고 이제야 전 세계가 조제 무리뉴가 첫날부터 옳았다는 걸 인정하는군. 삭제된 필름의 해제, 인내의 영웅 서사시 비판에서 멈추지 않고 무리뉴는 다큐멘터리가 아무리 리얼해도 담지 못한 어두운 이면을 폭로하기 시작했습니다. 그것은 육체적, 정신적 고통에 관한 이야기였습니다. 사람들이 마지막 퍼즐을 올해 최고의 축구 다큐멘터리라고 하더군. 동의해, 훌륭해. 하지만 내부자로서 말하자면 그걸로는 부족해. 무리뉴가 목소리를 낮췄습니다. 한밤중 의무실에서의 장면들이 빠졌거든. 너희는 손흥민이 테니스공만큼 부어오른 발목에 진통제 주사를 바로 꽂아달라고 의사에게 사정하는 걸 못 봤잖아. 다음날 경기에 나가야 한다면서 말이야. 왜 그랬을까? 그때 내가 경질 위기였거든. 그는 내 목을 구하기 위해 뛰고 싶어 했어. 스승의 명예를 위해 자신의 다리를 담보로 건 거야. 요즘 선수 중 그런 놈이 몇이나 될 것 같나. 무리뉴는 사회적 측면으로 이야기를 이어갔습니다. 손흥민은 냉혹한 런던 한복판에 떨어진 외로운 동양인 남자였어. 나는 그가 훈련장과 경기장에서 악의적인 태클을 당하는 걸 봤어. 심판들이 모른 척하는 교묘한 반칙들도, 관중석에서 들리는 인종차별적인 속삭임도 들었지. 다른 놈 같았으면 미쳐 날뛰거나 주먹질을 했을 거야. 하지만 소니는, 그는 절대 폭력으로 대응하지 않았어. 그는 그 치욕을 속으로 삼키고 골로 갚아줬지. 손흥민의 희생은 화면에 나온 것보다 훨씬 처절했어. 화려한 K-팝 스타 같은 외모 속에 숨겨진 진정한 동양 전사의 끈기와 규율이었지. 그는 벨벳으로 감싼 강철이야. 순수함에 대한 비교 and 발롱도르의 후회. 이것은 가장 논쟁적이지만 동시에 무리뉴가 보낼 수 있는 최고의 찬사였습니다. 그는 손흥민을 자신이 지도했던 위대한 전설들과 비교하며 역사적인 가설을 제시했습니다. 나는 최고들을 지도했어. 크리스티아누 호날두, 프랭크 램파드, 디디에 드록바, 즐라탄 이브라히모비치. 무리뉴가 열거했습니다. 그들은 위대한 전설이고 나는 그들을 사랑해. 하지만 인정해야 해. 그들은 모두 거대한 자아를 가졌어. 그들은 칭찬받길 원했고 세상의 중심이 되길 원했지. 손흥민은 유일한 예외야. 늙고 의심 많아진 나 같은 늙은이가 축구에 아직 순수함이 남아있다고 느끼게 해준 유일한 선수지. 그는 자신이나 스탯을 사랑해서가 아니라 축구 그 자체와 동료를 사랑해서 공을 차는 선수야. 그리고 무리뉴는 충격적인 선언을 했습니다.
내 감독 인생의 가장 큰 후회는 레알 마드리드나 첼시를 떠난 게 아니야. 컵대회 결승전을 불과 6일 앞두고 토트넘에서 경질당한 것이지. 만약 내가 토트넘에 온전히 두 시즌만 더 머물렀다면 여러분께 장담하건대 손흥민은 발롱도르를 탈 수 있었을 거야. 나는 그의 내면에 잠재된 잔혹함을 깨우는 법을 알고 있었어. 그 시즌, 그와 케인은 세계 최고의 듀오였지. 만약 우리가 그 타이틀 카라바오컵을 땄다면 그 상승세가 손흥민을 최정상으로 이끌었을 거야. 우리는 윗선 수뇌부의 멍청한 결정 때문에 역사와 엇갈렸고 그것이 내 고통이자 손흥민의 재능에 대해 내가 갖는 가장 큰 아쉬움이야. 아버지의 눈물 언 비밀 문자 메시지 인터뷰의 정점은 냉혹하기로 유명한 스페셜 원이 자신의 가면을 벗어던진 순간이었습니다. 무리뉴는 양복 안주머니에서 휴대폰을 꺼내 문자 메시지 하나를 열어 카메라 렌즈 앞에 들어 보였습니다. 다큐멘터리를 다 본 직후인 새벽 3시에 전송된 메시지였습니다. 내용은 짧고 간결했습니다. 소니, 넌 내 기대보다 훨씬 잘해냈다. 내 눈에 위대해지기 위해 그 트로피가 필요한 건 아니었지만 결국 네가 그걸 가져서 기쁘구나. 잘 자라, 챔피언. 메시지를 다시 읽어 내려가는 무리뉴의 눈시울은 붉어졌고 목소리는 떨렸습니다. 내게 있어 손흥민은 단순한 선수가 아니야. 그는 내가 늘 자랑스러워하는 아들이야. 배신과 계산으로 가득 찬 이 축구판에서 그는 선물 같은 존재지. 훗날 누군가 조제 무리뉴의 파란만장한 인생을 영화로 만든다면 주연 배우는 필요 없어. 하지만 가장 찬란한 챕터, 인류애와 충성심을 다루는 챕터에는 손흥민이 등장했으면 해. 무리뉴의 방송 탈취 인터뷰는 즉각적인 신드롬을 일으켰습니다. 그의 발언들은 최고 전문가들의 지지를 받았습니다. 전문가 및 팬 반응. 포르투갈 유력 스포츠 기자 누노 루즈. 20년 동안 무리뉴를 취재해왔지만 팀을 떠난 후에 이렇게 공개적으로 특정 선수를 보호하고 사랑하는 건 처음 봅니다. 무리뉴는 보통 전 소속팀과 척을 지지만 손흥민에게만큼은 선격이군요. 토트넘 레전드 로비 킨. 발롱도르에 대한 무리뉴의 말은 맞습니다. 무리뉴 체제에서 손흥민은 커리어 하이 시즌을 보냈습니다. 조제가 남았다면 손흥민은 호날두의 레벨에 도달했을 수도 있습니다. 모든 스퍼스 팬들에게 고통스러운 만약입니다. 팬 반응. 무리뉴는 천사. 손흥민 내면의 괴물을 알아본 유일한 사람이다. 전 세계가 의심할 때 소니를 믿어줘서 고마워요, 조제. 조제 무리뉴의 30분 독백은 단순한 인터뷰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가장 강력한 변호이자 헌사였습니다. 그는 역사상 가장 위대한 감독 중 한 명이라는 자신의 권위와 안목을 빌려 확언했습니다.
손흥민은 미디어 현상이 아니라 과소평가된 축구 천재라고 말입니다. 인터뷰를 마치고 스튜디오를 걸어나가는 무리뉴의 뒷모습은 고요한 여운을 남겼습니다. 그의 말은 손흥민을 바라보는 유럽의 시선을 바꿔놓았습니다. 손흥민은 위대함을 증명하기 위해 발롱도르가 필요하지 않았습니다. 이미 스페셜 원으로부터 절대적인 인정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그 어떤 스타도 쉽게 얻지 못하는 명예로운 타이틀입니다. 무리뉴 감독의 확언이 손흥민 선수의 위상을 제자리로 돌려놓았습니다. 여러분도 세상의 편견을 넘어 자신만의 방식으로 빛나시길 응원합니다. 날씨가 춥습니다. 옷 따뜻하게 입으시고 건강 유의하십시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구독 잊지 마세요.